얘는 한두 대 맞는다고 반피가 안 될 거라서
당신이 저에 대해 뭘 안다고. 저의 비밀을 안 이상 돌려보낼 수 없어요.
후회하게 될 거다. 곧 끝내주마. 고통을 선사해주마. 죽음은 예기치 못한 순간에 찾아오지.
모두 보내버릴 거야.
이렇게 잡으면 되거든.
도의를 벗어난 자에게 합당한 심판을!
힘껏 저항해봐라.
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까? 꿈을 베어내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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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자비는 필요 없겠군요. 제가 두렵나요? 악연을 끝낼 때가 왔군요.
계획에 방해되는
여기가 솔직히 봉인만 잘 걸면 되긴 하거든.
어디 실력 한번 볼까?
맹세한 대로 함께 해드리죠.
여기서 맞고 봉인 걸면은 반격 나가서 아, 음...
당신이 죽는 순간까지. 네, 당신의 신부입니다. 당신은 이 순간을
여기 망한 거 같지?
절대 잊지 못할 거예요.
새로운 벌레가 나타났네요.
너의 가치를 보여라.
창에 깃든 책임을 잊지 않아.
망했다? 이러면 망한 거야.
나는 언제고 다시 나타나 너의 틈새에 스며들 것이다.
이거 아, 안 될 것 같긴 한데? 차라리 라이아가 죽으면은 나을 수도 있어.
저를 믿어주세요. 아직 기회는 남았어요. 꼭 싸워야 한다면 절망의 틈에서도 희망은 피어나는 법이죠.
필멸의 시간이 다가오는군. 모든 존재에게 영원한 안식을.
어우, 야, 그래도 죽네. 와, 세긴 진짜 더럽게 세다.
전장에서 쓰러져도 구원 방황하는 마음이 영원히 떠돌아라. 절망을 받아들여라. 공허로 돌아가게.
피할 수 없다면 극복해야죠. 방심하면 후회할걸요?
비명을 질러 너의 고통이 나를 비추니.
평화를 위해서라면 기꺼이 악인이 되어드리죠.
이러면은 풀리거든. 이렇게 풀리면서 잡을 생각이었어.
울지 못하는 일을 울어.
네, 당신의 곁에 있습니다. 어차피 당신의 심장은 나의 것이잖아요?
도전인가? 받아주지.
이제
한계야. 모두 끝내버리지.
잘 가라.
모두 각오해라.
아우, 이 십오 년 또 시작하려고 그랬어.
허점 투성이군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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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해랑지 좆같은 년 진짜. 어우.
네, 사랑을 맹세합니다. 승리는 내 것이다.
허울뿐인 정이군요.
어, 이럴 것 같았어. 이럴 것 같아서 내가 라이아를 쓴 거거든.
감당해 보시죠.
열심히 할게요. 여기 좀.
걱정 마세요.
쉽지 않죠? 그러니까 포기하세요.
내 차례인가?
악연을 끝낼 때가 왔군요. 무엇보다 날카로운 창은 잔인한 진실인 법이죠.
이젠 돌이킬 수 없어.
라이아 죽겠다. 오, 버텼어.
모두의 무대예요. 달콤한 응원.
당신이 저에 대해 뭘 안다고 허점 투성이군요. 아직은 견딜 수 있다. 그대는 상처 입을 것이다.
평화를 위해서라면 기꺼이 악인이 되어드리죠.
자욱한 죽음의 연무가 부디 마음에 들길. 치료가 맞아.
두렵다면 포기해라. 섭리를 벗어난 존재여. 균형의 제물이 되어라.
이 창은 지키는 창이 될 것이다.
다들 안심해. 고통은 없을 거야. 효과는 내가 보증하거든. 삶과 죽음, 환자가 왔군. 어느 걸 원하지?
나의 길을 갈 뿐이다. 소멸의 시간이다.
군기가 빠졌군.
좋은 표본이 되겠어.
어떤 힘으로 상대해줄까?
제가 두렵나요?
처리해. 동의하지 마라.
아직 치울 것이 남아.
죽음의 냄새가 풍기지 않아.
어떤 힘으로 상대해줄까? 이걸로 끝낼 수 있다면.
다들 안심해. 내가 왔잖아.
Good!
지독한 굴레를 벗어날 날이 오기는 할까?